마흔두 살에 결혼해서 마흔네 살에 출산을 했습니다.
원장님, 어느 시기에 유산되는 걸 중기 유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이제 임신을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누면 사십 주를 삼으로 나누면 이제 십삼 주에서 십사 주 간격으로 이제 끊어보면요. 십육 주에서 한 이십칠, 팔 주? 그러니까 아기 장기 형성이 다 되고 아기가 막 한참 장기가 커가는 시기죠. 그 시기에 이제 생기는 문제죠. 그런 경우 대부분은 일단 장기 형성이 다 됐으니까 아기의 건강은 어느 정도 증명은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성장을 할 때 아기도 성장하고 태반도 성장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이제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산모의 당뇨나 고혈압으로 인해서 이제 혈관성 문제가 생기는 경우, 이런 것도 한 원인이 될 수 있을 거고요. 이제 갑상선 질환이나 어떤 내분비계 질환이 조절이 안 됐을 때 이런 것도 한 원인이 될 것 같고, 드물게 갑자기 생기는 경우에요. 요즘은 드문데요. 내가 면역성 질환이 있는데 모르고 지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에스엘이라는 그런 질환인데요. 근데 요즘은 다 미리미리 진단을 많이 하세요. 건강검진 많이 하시니까. 근데 그런 면역계 질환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태반의 위치가 나빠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원인 모르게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을 때 그럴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래도 원인을 못 밝히는 게 절반 이상은 될 겁니다.
자궁경부 무력증이랑 조기 양막 파수가 많다고 하던데 두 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게 이제 자궁경부 무력증이 그게 무서운 게요. 증상이 없는 거예요. 증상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미친 묵직해서 갔더니 자궁문이 다 열리고 양막이 빠져나와 있다, 이런 경우도 있고요. 조기 파수 같은 경우도 결국은 뭔가 분만의 징조로 터지는 거니까 어떤 염증이 몸에 선행이 돼서 그 영향으로 조기 파수가 오죠.
자궁경부 무력증인 경우에는 다음 임신을 위해서 예방 맥수술을 한다고 하던데 예방 맥수술이 어떤 건가요?
아, 예방. 그게 맥 수술이 맥도날드라는 이제 사람 이름을 지어서 제일 많이 하는 수술이거든요. 수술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질 쪽으로 접근을 해서 자궁 경부를 묶어주는 게 결국 이제 자궁 경부 봉합술의 일종인데요. 점막을 절개하지 않고 실로 바로 꼬매주는 걸 맥도날드 수술이라고 하고요. 피부를 좀 절개하고 방광을 박리해서 조금 더 위로 해주는 게 시로드카 수술이라고도 하고요. 더 이제 강하게 해주는 방법은 개복을 해서 배로 이제 자궁 경부를 묶어주는 수술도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은 병원에서 이제 맥도날드 수술을 많이 하죠. 그래서 그게 맥 수술이라고 엄마들에게 알려졌나 봐요.
중기 유산은 설명해 주셨는데 막달 사산은 어떤 거예요?
어, 이제 막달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얘기하면 삼십육 주 이후 마지막 달 십 개월째잖아요. 구 개월까지도 아기가 잘 있었는데 보통 삼십육 주 되면 의사들이 분만을 그땐 준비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보통 병원을 오시라고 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아기가 놀지 않는다고 왔는데 아기가 뱃속에서 이제 심장이 멈춘 경우겠죠. 그런 게.
아, 원인을 모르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물론 탯줄을 목에 뭐 여러 번 감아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산모 혈압이 조절이 안 됐을 때 지병 없이 산모도 건강했는데 갑자기 그런 경우는 원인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수술을 하거나 어떤 식으로 조치가?
이제 결국은 애를 낳는 거잖아요. 임신 초기는 그냥 수술하면 되지만 이미 애기 장기도 형성돼 있고 뼈도 있잖아요. 애기를 그냥 분만하는 거랑 똑같아요. 자궁 경부가 준비되어 있으면 쉽게 자연분만 하면 되고요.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자궁 경부를 준비하는데 며칠 걸리거든요. 자궁 경부를 하루든 이틀이든 삼 일이든 준비해서 자연분만을 하고, 여건이 되지 않으면 이제 제왕절개술을 통해서 출산을 하는 거죠. 나를 찾아왔으면 내 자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를 보낼 때 잘 보내야죠. 실패한 거 아니에요. 아휴 참. <laughs> 아니, 내가 눈물 나. <laughs> 아니, 내가 의사를 하면서 보니까 어, 내가 아기가 생겼어요. 근데 아기 심장 소리도 못 듣고 유산이 됐어요. 이것도 내 아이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잘 보내야 돼요. 내 잘못한 걸 먼저 탓하지 말고. 그렇게 되죠. 근데 많이 우시고 난 다음에는 애를 보내야 되잖아요. 의사가 보내는 거 아니에요. 의사는 수술을 하지만 엄마 아빠는 마음가짐을, 나를 찾아와줘서 너무 고마웠다. 너를 임신하고 있는 동안은 너무 행복했다. 우리가 이렇게 짧게 만나고 너 얼굴을 못 보고 보내게 되어서 참 아쉽다. 좋은 곳으로 가거라. 이래야 엄마도 마음이 편하고 다음에 건강한 아기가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혹시 내가 이제 이렇게 된 원인을 좀 알고 있다라면 그거를 해결해야죠. 혈압이 있었다면 혈압을 해결하고, 당뇨가 있었다면 체중을 줄이면서 당 조절을 좀 더 열심히 하고, 근데 그러지 않고 아무 이유 없이 그랬던 분은 마음이 정리되는 대로 생리를 규칙적으로 한다라면 편안하게 생활하다 보면 어느 날 좋은 아기가 찾아오실 거예요.